네, 오늘은 다이어트 중이신 재넌님과 함께 저 혼자 혼술을, 얘는 물만 먹으면 돼요.
예. 아유, 안녕하세요.
여기, 여기 다 닫았다.
아니, 이거 어디로 갈 건데?
어, 무서워 사람들 근데 여기 좀.
아니, 여기 너무 이상한 곳에 사시네 이분.
<laughs> 아, 저 반대로 가보자 다시.
아니 왜 다시 가요?
<laughs>
아니 근데 동네 때 솔직히 동네 비하는 아닌데 약간 동네가 그것이 알고 싶다 현장 취재하는 느낌인데요.
네. 그게 비하 아닌가요? <laughs> 그게 비하를 해놓고서 왜 비하가 아니라고.
아니 아니요, 비하 아니에요. <laughs> 마사지 하는 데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여기?
아, 여기 다들 좀 피곤하신 분들이 많나 보죠. <laughs>
<laughs> 그 무슨 말도.
아, 아까 몸이 찌뿌둥하신 분들이 많나 보죠.
아 됐다 됐다. 부족한 티 좀 내지 마. 어?
술집으로 왔어요, 술집.
그쪽 술 먹고 싶어서 온 거 아닙니까?
아, 저 이제 혼술 자주 하니까.
근데 왜 혼술하는 거야?
아, 근데 이게 혼술 바이브가 또 있어. 그냥 뭔가 다 같이 먹는 것도 재밌는데 혼자 먹으면서 약간 나 너무 섹시해, 약간 이런 느낌.
아 찐따들의 변명 아니에요 그냥. 아 근데 나도 순수 혼술 많이 했었어 옛날에.
아, 혼자 마실 때도 술 버리잖아요, 막.
아니 그, 그런 짓을 왜 해요?
아, 얘가 <laughs> 여러 명이서 먹을 때 맨날 몰래 술 버리거든요? 혼술할 때도 버리지 너.
근데 전 여친한테 얼굴 지금 다리에 부었다가 전 여친이 뭐라 했었거든요.
네. 네, 옛날 여자친구도 있는 술자리였는데 갑자기 그 전 여친분이 아 차가! 막 이러더라고요. 그럼 보니까 얘가 술을 버렸더라고.
지금은 해물 매콤 우동볶음 먹고 싶어. 좀 약간 매운 게 좀 땡겨요.
아우, 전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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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<laughs> 미소항정 양념구이 하나랑 오케이 짜파게티도 하나.
갑시다. 어 좋아요. 술은 뭐 술은 뭐 먹어요?
짜파게티 하나. 저는 처음처럼.
아 근데 이런 거 뭐 주마이 마코토상 막 이런 그런 거 있죠.
아, 존마이 마코토상이요?
<laughs> 아 간발의 오토상이에요.
사람 이름 아니에요 그거?
<laughs> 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니 저희 미소항정 양념구이하고 짜파게티하고 처음처럼 한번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근데 나 진짜 궁금한데 혼술 영상 찍었었잖아.
응.
어떻게 한번 제가 한번 살짝 빠져도 돼요?
아, 절대 사람 없는 대로. <laughs> 좀 영업 종료할 때쯤에 사장님 혹시 마감하시기 전에 저 빠르게 한 삼십 분 컷 하고 가면 안 될까요?
<laughs>
<laughs> 그래서
아 뭐 제가 그래도 술은 못 먹지만
네, 감사합니다. 한 잔.
그래서 제가 한 잔 드릴게요.
오케이. 술 안 먹은 지 그러면 삼 일차 되셨겠네.
사 일이에요 술 안 먹은 지.
아씨.
<laughs> 아니 왜, 아니 왜 원래 이렇게 해요?
아, 저도 저도 할게요. 아, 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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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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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하면 끝이에요. 아니 두 번 하면 반주를 버리는 거잖아요.
아, 두 번 하면 안 돼요?
한 번.
오케이, 오케이.
너무 편해졌었나 봐요.
그건 편한 게 아니고 예의가 없는 거죠. 아유.
물에 대, 물 따라 먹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안 까비네요.
<laughs> 아니, 손이 찢어져야 재밌었을 텐데.
아, 네. 아, 재넌 그냥 알코올 중독입니다. 짠.
으아. 물 제외하고 뭘, 뭘 먹든 그 실패지.
아 근데 뭐 음식이죠 사실. 음식을 안 먹어야지.
그럼 이거 챌린지 중에는 키스 금지겠네요?
왜? 그게 무슨 소리야?
키스도 <laughs> 남
<laughs> 아 님은 키스할 때 뭐 음식 해가지고 <laughs> 음식 이러면서 이제 저요?
아니 상대방 이해 상대 악어새겠죠.
어미새예요 뭐. 아 어미새?
어미 어미새는 씨.
아니 어미새가 맞는 말이지요. 왜냐면 어미새가 이제 음식물을 주는 건데.
어미새 아 뭐 그러긴 하지 그것도. 막 이빨에 고춧가루 껴있는 게 넘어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.
<laughs> 본인 혀를 뭐 혹시 치실로 쓰시는 거 아니죠? <laughs>
어. 짜파게티.
고추를 넣어줬네?
아 또 이제 고춧가루 들어간 게 또 좋죠.
그니까 왜 이렇게 잘해주냐?
<laughs> 아 그럼 뭐 대충 해서 줘야 돼?
<laughs>
전 또 살짝 매콤한 걸 좋아해서.
아, 좀 티, 튀니까. 네. <laughs> 아니 왜 눈치 보세요? 아 근데 맛있겠다.
음.
괜히 비염 수술했나봐.
음.
코가 너무 잘 뚫리네 이때는.
나 이거 제대로 끓이시네. 딱 짜파게티가 이제 국물을 너무 많이 하거나 아니면 너무 없게 하거나 약간 그러거든요. 이거는 딱 적당하게 국물이 자작하게 있으면서 양이 하나가 아닌데 이거?
음.
이거 하나 아니죠?
한 일 점 오, 일 점 오, 일 점 오 정도다.
한 개 반? 어.
아니요 이건 고 <laughs> 이거는 이거
아, 앉아 따라봐. 그래.
진짜 술 먹기 같이 싫은, 겸상하기 싫은 애, 애 중에 한 명인 것 같아.
그래, 뭐 힘든 일은 없고.
본인이 제일 힘들어 보여 지금.
너무 힘들어.
누굴 걱정해? 증이 심해가지고.
아.
맛있겠다.
음. 음.
어 어제 삼겹살이랑 이거랑 같이 먹으면 개맛있겠네.
아니, 너무 잘 끓이신다.
냄새만 맡아볼래요.
그러니까.
아 제가 제가 되겠습니다. 아 뜨거워 씨. <laughs> 아니 제가 말을 해줘야지.
아, 별로 안 뜨거운데?
어 뜨거워. 바닥 잡아 봐 바닥.
아.
어. 왜 혼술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 이유 아니 이유가 있네.
<laughs> 왜요, 왜요?
그냥 같이 겸상하기 싫은 스타일.
아, 제가 일반적으로 먹을 때 이러진 않아요.
네. 네 지금 이래 이래요?
주문해서 아, 감사합니다.
아, 아 감사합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 네. 아 항정살 진짜 좋아하는데 나.
이게 또 삼겹살과는 또 다른 매력이.
아 나 난 삼겹살보다 이게 이게 더 좋아.
이게 엄청 부드럽잖아, 그리고.
네?
그냥 찍는 거예요.
이 물만 쳐먹으니까 <laughs> 힘이 안 나네.
신나는 그런 개인기 하나 해주세요.
아니 오히려 반대로 해줘야 되는 거 왜 내가 나를 위해서 해줘야 돼요?
한잔 따라봐. 또 술 먹으니까 신나지?
저 안 먹잖아요.
아니 약간 아유 앙 마임 마임.
아, 근데 후추를 많이 뿌리셨네. 좋아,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해.
이것도 양파랑 싹 해가지고. 이거는 미쳤다.
아, 근데 싸, 아, 저 여기다 쌈장 뿌려 먹으면 맛있겠다.
아, 너무 맛있는데?
그치? 고기 처음 드셔보세요? 아, 인정 인정. 아, 너무 맛있겠다.
아. 자, 이번에 또 짜파게티에
약간 채끝 그런 느낌으로?
예, 항정살. 아, 이 그림만 봐도 와, 미쳤다.
아, 근데 이게 더 맛있을 것 같다, 채끝보다. 이게 더 맛있을 것 같다. 아, 진짜 너 제일 좋아하는 부위인데.
음.
근데 야타 야채야 이거?
음.
아, 다 반반을 이렇게 해주셨네. 아, 근데 야채도 맛있어 보이냐? 미쳤네. 제가 한 잔 따로 드릴게요.
진짜 개맛있다. 천천히 먹어야지, 천천히.
진짜 혼자 혼술하는 것처럼 한번 해주세요.
혼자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여러분 짠. 아, 진짜 너무 맛있어요, 여러분. 와, 미쳤다. <laughs> 왜, 왜 웃으세요, 저기요? 자, 짜파게티에 항정살이랑 그 야채. 전 또 야채를 좋아하거든요. 저는 막 고기를 먹을 때나 뭘 먹을 때나 야채 무조건 있어야 돼. 한 입에. 저 왜, 왜 웃으세요?
아니, 아니 고기를 싫어하시나 봐요.
아니요, 아니요. 한 입에.
두 입인데요?
어차피 너 영상 꺼졌잖아. 비밀로 해줄게. 한 입만 먹어.
아, 님간에 그럼 뭐야 이거.
아, 그렇게, 그렇게.
아, 됐어, 안 먹어.
아, 방송 이거 껐으니까 그냥 편하게 말해.
저 빨간불이 들어오는데 이건 뭐 이거 레이저 기능이에요? <laughs> 이거 무슨 기능이에요?
고장났어요, 고장.
아, 그래. 근데 나
아, 귀엽네. 전 뭐야?
네?
이 전 뭐예요?
이, 이거를 이제 그 홍, 홍, 홍콩 반점? <laughs> 뭐라 하죠 이거? 이거 뭐야? 이거 그
몽고 반점이지. 홍콩 반점은 그 중국집이세요? 비행기, 비행기 들어갑니다. 슈.
맛있겠네.
진짜 맛있다, 근데.
먹태도 먹고 싶다. 약간 이런 데 오면 또 그 건너물 막 이런 거 또 맛있으니까.
이건 맛 없으면은 그거는 신고해야 돼.
이게 맛있어, 이게 맛있어.
아, 고기가 맛있지. 근데 이거 같이 먹으면 시너지가 이게 두 배가 아니고 한 세네 배.
여자친구한테도 이래요?
저 취하게 해서 어떡하려고요?
아니 이런 이런 약간 느낌이. 아 근데 너무 배고프다. 아 미치겠는데?
진짜? 야, 이거 나 편집해줄게. 진짜 하나만 진짜 진짜 진짜.
아 진짜.
아이고.
아 원래 같으면 항정살 이런 걸 주지 않아요?
아 그럼
<laughs> 아니 씨.
야 그럼 내가 몰래 이거 삼겹살 하나 너 물 컵 안에 떨어뜨릴게. 짜파게티랑 이거 해서 물에다 <laughs> 물 마시자.
그렇게 먹을 바에 안 먹어요. 그렇게 먹을 바에 안 먹어요.
예. 원샷 하셔야 돼요.
자 먹어. 먹고 죽어 오늘.
오케이.
진짜 뒤져 그냥. 아 그래도 한 명 많이, 한 명 거의 다 먹어가네. 야. 아니 이거 막 썸네일 막 이런 거 어떡해요? 혼술하면은.
아 이렇게 멈춰서 하면 돼.
막, 막 그래도 뭐 어그로가 해요. 네, 이렇게 이렇게.
어.
어 좋아요.
따라봐.
거의 뭐.
아니 본인이 따라준다며요.
아 그래도 한 명 먹네, 빨리 먹네 그래도.
아, 여기 인정이다. 항정살 인정.
아 근데 항정살은 진짜 먹고 싶다.
레전드.
지금 거의 물 한 병 다 비웠습니다.
오케이, 그럼 이거 막잔하고. 자, 여러분 한 병 막잔. 짠. 진짜 혼자 다 먹었습니다.
아 근데 확실히 그냥 진짜 물만 먹었는데도 아 근데 왜 이렇게 취한 거 같지?
으아. 근데 또 야 밖에서 먹는 게 또 분위기가 좋아.
야 동물 원숭이 된 기분인데 <laughs> 카메라 이렇게 있으니까.
인정. 음, 음. 아, 나 다 먹었어. 아, 동네 술집 여기 항정살하고 짜파게티 너무 맛있어. 아 진짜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다. 네, 여러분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재넌씨 인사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다음에는 같이 이렇게 술 한잔
아 다음에 진짜 그럼 술 먹는 거 한번 하자.
죽기 전에 이제 한번.
아, 아 매주 매주.
<laughs> 아 매주요.
제, 제 광성 재넌의 음?